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희는 공의모라고 공정한 사회를 바라는 의사들 모임에서 찾아주셔가지고 왔습니다.
네. 우와, 공의모 뭔데요?
편법 해외 의대에 관해서 지금 열심히 투쟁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편법 해외의대요?
네, 최근에 그 어떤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그분이 지금 면허가 취소되냐 마냐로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아,
그분이 왜 그렇게 논란이 될까요? 그분이 정상적인 입학 과정을 거쳤냐 안 거쳤냐 지금 이걸로 되게 지금 논쟁을 하고 있잖아요. 어, 근데 이분은 그래도 결국 한국에서 의대를 나와서 졸업을 하고 의사 면허를 땄습니다.
그쵸. 네, 졸업도 하시고.
근데 그런 자격이 불확실한 의대를 졸업하고 한국에 온다는 사람이 지금 일 년에 몇백 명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지금 개꿀 루트라고 소문이 나면서 몇백 명이 지금 한 학년에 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저희는 이거를 막기 위해서 공의모를 조직을 하고 열심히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직위는요?
저는 지금 홍보이사를 맡고 있고요.
네.
경기도 어딘가에서 환자들과 열심히 대화를 하고 환자들의 뷰티를 책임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하시는 개인적인 이유 있어요?
여러 가지 조사를 하다 보니까 헝가리 의대, 어? 이거 뭐야? 피디수첩에도 나왔었는데 이거 뭐야? 하면서 보다 보니까 자격 미달이라고 의심이 되는 의대 출신 의사들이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어,
젊은 의사로서 어, 저희가 이제 좀 위기감을 느낄 필요가 있다.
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객관적인 팩트로만 얘기를 하자면 해외 의대에서 졸업을 하고 한국에서 의사를 하려면은 보건복지부에서 정한 어느 정도의 고시, 그러니까 그 기준을 통과한 의대를 나와야 한국에서 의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예비고사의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근데 지금 헝가리 의대라고 저희가 지금 말하는 그 의대에서는 크게 네 가지의 기준을 좀 심하게 위반을 한 정황이 발견돼서 이거에 대해서 다시 조사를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가 지금 이 활동을 하고 있고, 그 네 가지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현지 입학을 할 때 현지 언어로 시험을 봐야 돼요. 헝가리 의대라면은 헝가리어를 하고, 이제 우즈벡이라면 뭐 러시아어를 하고, 이런 식으로 현지 언어를 알아야, 왜냐면 현지 언어를 알아야 현지 의학을 배울 거 아니에요, 그쵸?
음, 음, 네. 네네, 네.
그거가 지금 잘 안 된다는 거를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입학 정원이라는 게 있어요. 경북대 몇 명이에요?
백 몇 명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게 딱 입학 정원이 매년 이제 정해져 있잖아요.
네.
해외 의대에서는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무한대요?
네, 저희가 입학처에 메일을 보내서 물어봤더니 정해진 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공식적으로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현지에서 의대를 졸업하면은 면허를 주긴 하거든요.
어, 네.
근데 그게 단독 진료가 가능한 면허가 아니에요.
반쪽짜리인 거예요?
네, 현지에서 레지던트 수련을 받고 나서야 이제 단독 진료를 할 수 있는 면허가 주어지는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헝가리에서 의료 행위를 안 하겠다는 각서를 쓰면은 그런 조건으로 또 면허를 발급을 해줘요.
음,
진짜 뇌피셜이 아니고 지금은 공개할 수 없는데 그 헝가리 현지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네네.
거기에 예를 들어 킴 치면은 좌라락 나오고 리 치면은 쫙 나오고 그래요.
아,
가장 중요한 게 외국인 특별반이에요. 이거는 아예 고시에 대놓고 박아뒀거든요. 뭐 외국인으로 구성된 특별반이 있으면 안 된다고.
네. 안 된다고.
현지 애들과 같이 수업을 받아야 되는데 일단 언어가 안 되는데 뭘 어떻게 하겠어요.
네. 안 되죠.
다 영어로 그냥 따로 수업을 하는 거예요.
헝가리 의대에서는 이걸 왜 하는 거예요?
헝가리 의대 정원이 지금 국내 정원만 해도 몇백 명이고 해외까지 하면 진짜 플러스 알파가 되게 많아요.
네.
헝가리가 과거에는 뭐 의학교육이 좋았고 노벨상 수상자가 있고 뭐 아무래도 그런 전통이 있기 때문에 유학생들을 많이 받는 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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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그럼 한국 의대생 말고도 많겠네요.
있다고 들었어요.
아,
근데 각 나라에서 strict하게 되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한국 의대만 지금 굉장히 이게 유해져가지고 원래는 취소할 수 있던 기준이 있는데 그거마저 사라진 상태예요.
음. 음.
원래 국시원에서 이제 의대 교수들로 구성된 뭐 의학교육, 해외의대 이런 위원회가 있는데 그게 지금 이천이십 년에 취소할 수 있는 규정을 없앴고 뭐 심지어 점점 지정을 많이 해요.
아, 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르완다라고, 르완다 어딘지 아세요?
아프리카?
네, 아프리카에 있거든요. 그런 아프리카에 있는 지디피 몇백 대, 우리나라랑 상황이 정반대. 그래서 그런 나라에서도 뭐 동등한 의학교육을 받는다라는 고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정을 하더라고요.
이분들이 어떻게 입학하세요?
그 헝가리 의대를 입학하신 분들이 뭐 유튜브도 많이 하시고 뭐 블로그도 하세요.
네. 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봤을 때는 나 수학 십 몇 점이었다. 근데 외국에 왔더니 의대생이 됐다. 뭐 영어? 뭐 잘할 필요가 있냐? 이렇게 막 유튜브 올리더라고요.
되게 proud 하신가 봐요.
그런가 봐요.
아,
그래가지고 구체적으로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냥 입학 과정이 영어, 생물, 화학 시험을 굉장히 좀 단순하게 보고 그냥 그렇게 입학을 한대요.
네. 음.
그래서 입학 자체가 굉장히 어렵지 않다고 통상적으로 많이 얘기를 하세요.
과정이 엄청 빡센 거 아니에요?
뭐 사실 저도 헝가리 의대를 안 다녀봐가지고 그건 모르겠어요.
네네.
그래서 그 과정이 좀 빡셀 수가 있는데 헝가리 유학원에서 말하기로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유급 없이 잘 간다 이렇게 광고를 해요.
음.
그래서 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헝가리 유학원에서 그렇게 광고를 했다라는 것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졸업하시고 한국 와서 시험 치잖아요. 그게 막 엄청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그거는 어렵다고 들었어요.
네.
합격률이 굉장히 낮고 해외 의대 출신들을 약간 좀 더 강력하게 가리기 위해서 그렇게 어렵게 낸다고 하는데, 그거는 자격이 된 의대를 졸업한 사람들이 그걸 봐야 일단 시험에 효력이 생기는 거예요.
네네. 어렵게 낸다고. 네.
병원에 딱 갔더니 의사가 존스 홉킨스 의대를 졸업한 엘리트예요.
멋지죠?
멋지죠? 믿음이 가죠?
좋죠? 네네네.
네, 몸을 믿고 맡길 수 있겠죠.
네.
근데 불분명한 학교를 나온 사람이 의사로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좀 조심스럽죠?
네, 그렇죠.
네, 네.
조심스럽죠. 그분들이 잘못했다는 건 아닌데 그분들의 이제 학교에서 하는 교육 과정이 고시와 맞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고시를 위반한 학교는 인정이 안 되는 게 맞고, 그럴 거면 그냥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예비고시를 봐도 의사를 시킬 수 있게 하는 거나 저희는 그게 크-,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거든요.
음. 오, 그렇죠. 그렇네요.
그래서 인증된 학교가 맞냐 아니냐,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치과는 이걸 막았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이것도 또 썰이 있어요. 같은 세멜바이스 의대가 있고 치대가 있는데 치대는 갑자기 국시원에서 인정을 안 해줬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거기 치대생들이 소송을 했거든요.
네.
근데 결국 인정이 안 됐어요.
근데 의대는 인정을 해줬잖아요.
졌어요. 그러니까 인정을 해줬으니까 그냥 이제 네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뭔 차인데요?
그거는 의대를 저희가 한번 소송을 해본 다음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때 결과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의모 활동도 소개해주세요.
저희는 지금 이 사태를 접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온라인상에서 저희가 냉매에 굉장히 많은 글을 쓰고 있고 많은 분들이 되게 공감을 해주시고 있고요.
음.
저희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 오프라인 활동은 간략하게 저희끼리 교류도 하고 그 다음에 일 인 시위, 그 다음 뭐 단체 시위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최근에는 이 강동성심병원에서 인정위원회 위원장님이 계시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분이 거기 있기 때문에 가서 시위를 했어요.
아, 그,
왜?
르완다의 의대를 왜 인정했냐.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르완다는 굉장히 저희랑 상황이 많이 달라요. 아프리카의 빈국이고 거기서 저희랑 동등한 의학 교육 수준을 가질 수 있냐. 이거에 대해서 저희는 어이가 없죠.
근데 왜 인정했지, 이걸?
저도 모르겠어요. 유학원에서 자료를 준 게 있는데 뭐 그 당시에 조사를 했을 때 의사, 치과의사, 뭐 약사 이런 전문직이 부모인 분들이 절반 이상?
네. 네.
저희가 조사한 게 아니고 거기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네. 아, 진행 상황도 좀 알려주세요.
네. 지금 저희가 굉장히 많은 정보를 접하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결국은 제일 중요한 게 법적인 문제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거에 관해서 많은 자문을 받고 있고 많은 자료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결국은 변호사 선임을 해야겠죠?
음.
그러려면 돈이 좀 필요한데 이렇게 저희가 모금을 받으려면 또 관련된 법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단체를 지금 공식적으로 만들고 모금에 관련해서 법을 어기는 게 있는지 그런 거 지금 열심히 조사하는 중이고요.
음.
그래서 아마 조만간 완성되면은 이제 진행할 겁니다.
모금은 누가 한 거예요? 돈을 누가 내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열심히 설득을 하는 거죠.
네.
이러이러한 일이 있고 이렇게 유튜브 찍는 것도 사실 저희한테 많은 관심을 부탁한다고 좀 찍는 것도 있어요.
어.
네.
의사 선생님들이 안 도와주세요?
저희가 지금 안 그래도 의사협회에다가 지원 요청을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응답을 안 해줬어요. 의사협회가 간호법 때문에 굉장히 바쁜 상태이기도 하고 저희는 직접적으로 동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아, 바쁘시구나. 네.
근데 협회 같은 거는 보통 이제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혀 저희한테 좀 관심이 없는 편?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으나 저희가 굉장히 도움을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끼리 헤쳐나가야 돼서 굉장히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가 맨날 욕 얻어먹는 게 니들 밥그릇 지키려고 헝가리 내쫓는 거 아니냐.
아까 저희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유명한 그분이 저희 밥그릇이랑 상관이 있을까요?
네. 네. 한 명밖에 없으니까 뭐.
그쵸. 근데 그분은 그래도 한국에서 의대를 나왔어요. 근데 지금 그런 인정이 안 될 법한 고시를 위반하는 의대 졸업생들이 거기도 처음에는 한 명이었어요. 근데 이게 어? 좋네? 좋네? 어?
어, 어.
갈만하네? 이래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몇백 명씩 불어난 거거든요.
아, 네.
지금 몇백 명이죠. 이거 여기서 지금 잡지 못하면은 몇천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제 킹리 작가심인데 이번에 인턴 지원이 터졌잖아요.
네네. 네네.
관심 안 가지면 저희가 인턴 지원하고 레지던트 지원할 때 불이익이 올 수도 있나요?
그쵸. 지금은 사실은 의사가 된 사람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일 년에 지금 몇백 명씩 입학을 한다 그랬죠.
음.
나중에는 분명히 저희한테 직접적인 피해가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적도 근데 그분들 어떻게 내시는 거예요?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석차가 기재된 학교가 있고 석차가 없는 학교가 있어요.
네.
근데 그 석차도 사실 기재되는 게 뭐 짬짬이잖아요.
네.
그건 모르긴 하는데 일단 석차가 기재가 안 된 학교들만 말씀을 드리면 국가고시 그대로 등급 그대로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십니까?
아, 지금 저희 공의모가 굉장히 많은 음해에 시달리고 있어요.
네. 어.
저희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갑자기 막 저작권 위반이다, 명예훼손이다 이러면서 막 게시 중단 요청을 하고 막 네이버에서 진짜 내리고, 그럼 저희는 막 글 써요. 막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저희 그냥 유튜브를 믿습니다.
아,
지금 그것 때문에 블로그 활동도 많이 원래 글이 있었는데 많이 내려간 상태예요.
아, 오,
그래서 다시 게시 요청을 열심히 하고 있는 상태고요. 원래 저희가 정보를 얻었던 브이로그, 블로그 이런 것도 지금 다 삭제를 하고 런 했더라고요.
아, 네.
덕분에 많은 정보를 얻어서 좋았는데 어, 이제는 뭐 새로운 정보는 안 올라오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정보를 많이 얻기 위해 노력을 해야겠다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대표님이 신상이 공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쪽지로 어디 병원 몇 년차 누구 화이팅 막 이렇게 온대요.
어, 오, 저희도 털리겠네요.
오. 그래서 저희 대표님께서도 지금 고소 막 협박하는 분들도 있고 해서 그런 식으로 외부에서 압박이 들어오는 거고, 사실 여기저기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도 결국은 이제 그런 이해관계가 다 얽혀있기 때문에 어, 직접적인 도움은 좀 받기 힘들다라는 답변을 많이 받고 있는 상태고요.
음,
그래서 저희 젊은 의사들끼리 좀 네, 많이 헤쳐나갈 필요가 있어요.
끼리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 뭐 파업도 실패했잖아요.
저희 대변인님이 그거에 굉장히 많이 아시는 분이 대변인을 하고 있거든요.
어, 네. 네, 네. 우와, 네.
소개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의모 대변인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한창현 선생님 뭐 하시는 분이세요?
공의모에서 이제 나가게 된 논평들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검토하고 또 작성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활발하게 활동하시고 있다고 들었어요.
여러 가지 이제 기사들이나 이런 거에 제 이름을 보셨을 분도 계실 것 같고, 또 이제 동맹유학 정국 당시에도 조금 활동을 했었습니다.
네, 네.
네.
아, 파업도 실패했는데 이건 잘할 수 있을까요?
파업을 사실 망했잖아요, 사실.
네.
파업 망하고 동맹유학 망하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 사건만은 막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결국에는 사실 그때 우리가 반대를 했던 게 우리의 동료로 그리고 이제 선후배로 만나게 될 사람들이 충분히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통해서 의사가 되고 권력과 돈을 통해서 의사가 되고 이런 거에 사실 분노를 했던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해외의대 같은 문제, 특히 해외의대 중에서도 이제 헝가리라든지 우즈베키스탄 이런 몇몇 의대들에 있어서는 그런 부분들이 사실 몇백 명, 몇천 명 쏟아져 들어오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만약 레지던트 하신다고 하면 그분들이랑 경쟁을 하시고 등을 맡겨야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동료인 건데 그 사람들이 실습을 했는지 아닌지도 알 수가 없고 비대면으로 했는지 교수가 영어를 제대로 할 수 있기나 했는지 뭐 이런 것도 알 수가 없는 상황에서 이런 분들한테 등을 맡길 수 있겠냐는 거죠.
네. 음, 음, 네.
그런 문제의식 때문에 이번에 진짜 절박함을 가지고 어떻게든 성공을 시켜야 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좋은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아, 네.
공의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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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안녕!